이제 결승전을 진행합니다. 결승전 대한민국 최고의 먹방 푸드 챔피언 문세윤, 대한민국 최고의 골키퍼 조혜련.
잠깐만, 장갑, 장갑을 안 껴가지고.
거야.
장갑 깎았어요. 자, 대한민국 최고의 골키퍼, 골 넣는 골키퍼 보여 주세요. 어, 어, 야, 길다.
어, 뭐야?
혜련.
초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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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코.
오십 퍼센트 정답. 오십 퍼센트 정답.
세윤.
세윤.
초코 초코 차케 차케.
실패.
아하.
혜련.
혜련.
차키 차키 초코 초코.
다시 차.
친구야 어떻게 닦아?
그리자.
친구, 친구라서 그래요. 친구라서.
친구 닦아.
뭐라고요?
무지개 생겼어, 무지개.
육십 퍼센트 정답. 육십 퍼센트 정답.
모양새가 올랐어.
육십 퍼센트 정답.
옛날 노래로도 나왔.
그렇지요. 세윤이 친구 손형의 대표곡 손형의 손형 재미시셨죠.
아이, 이게 아이스크림이 나왔다고?
그렇지. 조혜련.
초코 초코 차카 초코 초코.
그렇지. 거기서 거기서 갖고 와야 돼. 거기서 갖고 와야 돼요.
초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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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 초코 초 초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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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코.
왔어 왔어 왔어.
실패.
세윤.
세윤.
치키 치키 차카 차카 초코 초코.
아니, 자, 너무 길어요. 실패.
바보야.
치키 차카 초코 초코.
정답입니다. 정답입니다.
수준 미달. 가사 저속.
대한민국 최고의 골키퍼, 대한민국 최고의 골키퍼. 여러분, 이천이십일 년 대한민국 최고의 골키퍼. 자, 하나씩 오세요. 여기서 막아요. 여기서 막어. 자, 조혜련 씨 여기서 막아요. 여기서 막어. 공차, 공차, 다차. 자, 막아요. 그렇지. 자, 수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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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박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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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박차. 막어, 막어. 그렇지. 오케이. 자, 좋아, 좋아. 슛! 아, 다 막습니다. 대한민국 최고의 골키퍼 조혜련 성공.
와, 각이 다르다.
다리 치키치카 초코초코. 치키차카 자, 먹게 되고요.
똑같은 거 해도 안 웃겨. 내가 하면.
먹게 되고.
약간 갈망해야 돼. 갈망해야 돼.
이렇게 끼울어져서
갈망을 해야 돼. 갈망.
너 먹을래? 응, 한 입 먹어봐. 한 입만 먹어봐.